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야.
봄에 경휴일이 많이 있어요. 사랑에 대한 많은 경휴일이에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있으면 같이 발렌타인을 축하할 거예요. 남자들은 보석하고 꽃을 줘요. 여자들은 초콜릿하고 큰 인형을 줘요. 남자는 여자에게 선물을 주고 여자는 남자에게 선물을 줘요. 사람들은 비싼 저녁 먹는 것도 좋아해요. 그러나 한국에서 발렌타인데이가 미국과 다릅니다. 이월 십사일에 여자들만 보통 남편하고 친구, 가족에게 초콜릿을 줘요. 가끔 남자 동료에게 초콜릿을 줘요. 사랑을 고백하고 싶으면 집에서 보통 초콜릿을 만들어요. 다음 달 남자들은 선물을 줘요. 삼월 십사일은 화이트데이입니다. 보통 초콜릿하고 막대 사탕을 주지만 꽃하고 장난감도 좋아요. 너무 예뻐요. 빼빼로는 화이트데이에 인기 있는 과자예요. 초콜릿으로 덮인 비스킷이에요. 비슷한 일본 과자는 포키입니다. 저는 포키하고 빼빼로를 좋아하지만 항상 발렌타인데이에 외로워요. 저는 너무 슬퍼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없으면 블랙데이 있어요. 사월 십사일에 혼자인 사람들은 혼자인 친구를 만나서 같이 울어요. 울고 먹어요. 최선의 조합이에요. 블랙데이에 전통 있어요. 이날 혼자인 사람들이 먹는 특별한 음식이 있습니까? 네, 있어요. 짜장면입니다. 면하고 짜장 소스가 있는 음식이에요. 블랙데이는 까만 국수예요. 친구하고 같이 울고 외로움을 기념해요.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사랑을 기념하는지 알아요?